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그 분쟁을 피하기 위해서 지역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롯은 소돔과 고모라 쪽에 위치하게 되었는데 이곳에 연합군이 쳐들어와서 그 롯의 가족을 전부 다 포로로 삼아서 데리고 갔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이 소식을 듣고 훈련된 사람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가서 그 연합군을 상대로 싸워 승리를 거두고 그 가족과 그 식구와 그들이 가지고 왔던 노획물 전부를 다시 가지고 옵니다. 이 아브라함이 돌아오는 길에 등장한 인물이 멜기세덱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창세기에서 자세하게 멜기세덱에 대해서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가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칠 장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왕이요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하나님이 세워 놓으신 제사장이었습니다. 이게 왜, 어, 이, 이게 왜 중요한가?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 이것을 우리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이 멜기세덱의 반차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예수님을 이 멜기세덱이라고 반차라고 부르는 그, 이, 그 근거와 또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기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는 유대인이 예수님의 지파가 유다 지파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레위 지파가 모든 제사를 담당하고 제사장은 레위 지파에서 나와야 했습니다. 이 레위 지파가 어떻게 제사장의 지파가 되는가, 그 가문이 되는가, 우리가 이것을 먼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것은 다시 우리가 출애굽 당시 우리 광야로 돌아갑니다. 이 광야에서 모세의 형 아론에게, 아론의 그 자녀들에게 제사장의 권한을 하나님이 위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레위 지파가 제사장의 직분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들은 온전한 제사장들은 아니었어요. 우리가 제사장들이 이 제사를 지내는 성막에 들어갈 때 안에 보면 성소와 지성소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지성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궤가 이렇게 딱 놓여 있어요. 그런데 그 지성소에는 죄가 있는 사람이 들어가면 죽습니다. 이 지성소에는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그 제사장이 하지 않으면 제사장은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벌하셔 죽, 죽이고 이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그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인간이 그냥 죽어나가는 겁니다. 이처럼 제사장은 온전한 제사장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 제사장들은 타락하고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우리 대표적으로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 엘리 제사장은 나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분별하여 듣지도 못하는 상태까지 갔고, 그 아들들은 하나님께 드릴 제사와 이런 것들을 먼저 막 자기네들이 먹고 손대는 이런 일들을 벌임으로써 하나님의 궤를 뺏기는 그런 일이 발생하고, 또 그 가정이 굉장히 안 좋게 마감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 제사장, 결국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은 그 직분을 맡고 있으나 온전한 제사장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세우시기 훨씬 이전 우리 아브라함 때에 이미 하나님은 이 멜기세덱 제사장을 세우셨고, 멜기세덱을 통해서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그 이 기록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찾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대 이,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유다 지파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될 수가 없다, 예수님은 제사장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때 히브리, 히브리 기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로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세우시기 이전에 이미 제사장으로 세워져 있는 우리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시는 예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시다라고 어, 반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직 한 분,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근데 성도님들 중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 계십니다. 목사님이 제사장 역할 지금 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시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마틴 루터는 만인 제사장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모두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하는 이 권세를 우리 모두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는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우리 모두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것이 우리가 해나가야 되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영광의 빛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덕을 우리에게 선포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영원하신 우리의 왕이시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 이곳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고 우리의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주신 그 직분을 감당하며 이 땅에 살아나가기 원합니다. 내 인생 속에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통하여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며 주님을 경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삶의 예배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